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시도다. 그의 번개가 시계를 멈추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산들이 여호와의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아멘. 날개라는 제목입니다. 자, 이 날개는 날아다니는 거죠. 앞으로 우리에게 그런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우리 임마누엘교회가 앞으로 이렇게 세움을 받고 그렇게 쓰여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또, 어, 또 이, 이것이 우리를 만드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목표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날개. 자, 성경에 보면은 여러분 이 날개가 주로 어디에 나오냐면은 천사들의 날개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에게 바람 날개로 이래 이 한다고 나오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천사들은 물질적인 존재가 아니므로 바람을 가르고 날기 위해서 날개가 필요한 존재들입니까? 존재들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천사들은 날개가 필요 없어요. 그런데 왜 날개를 달고 나타나는 모습을 보여주시냐면은 우리들에 대한 교훈이에요. 천사가 가진 날개란 오늘 하나님의 사랑 혹은 하늘의 성도들에게 있어서 어떤 역할, 꼭 있어야 될 그 무엇, 이것에 대한 표현으로서 천사의 날개를 보여주는 거예요. 천사가 무슨 날개가 필요하겠습니까? 영적인 존재들이, 그죠? 그런데 오늘 우리들에게 대한 교훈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천사들이 우리들의 눈에 보여주거나 성경이 언급될 때 날개를 가지고 그들의 계급이나 그들의 위치, 능력에 대한 것을 표현하죠. 그죠? 그래서 오늘 주님이 날개라는 말씀을 주셔서 그 첫째가 영혼의 자유라 했습니다. 영혼의 자유. 여러분, 영혼의 자유, 그러면 자유가 무엇일까요? 자유는 방종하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죠. 그죠? 우리는 죄에 묶여 있었고 사단에게 노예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난날에. 그리고 죽음에 묶여서 항상 그 죽음을 두려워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우리가 나오기 전에 하나님께 속한 구원받은 성도가 되기 전에는 철저한 죄종이요 사단의 노예로서 살아왔었다 이 말입니다. 이것으로부터 영혼을 자유케 하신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칠십 년 동안 종살이 했죠. 그죠? 영적인 비유란 말입니다. 종살이 했지만 출애굽해서 어떻게 합니까? 자유의 몸이 되더란 말이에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지난날에는 철저하게 사단의 종,
아멘.
여기서부터 자유하겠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자유라는 말은 구원을 말한다. 구원. 자유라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단과 죄와 죽음으로부터 승리한 모습을 이렇게 우리에게 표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영혼의 자유는 무엇을 말할까요? 어떤 상태일까요? 오늘 일 절 말씀입니다. 자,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삶은 기뻐할지어다. 할렐루야. 뭐라 했습니까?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영혼의 자유. 영혼을 사단이 다스리고 죄악의 세력이 묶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값주고 사시고 이제는 하나님이 내 영혼을 통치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된 줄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앞에 생명을 얻은 이제 나 자유 얻었네. 할렐루야. 너 자유 얻었네. 자유인이 된 줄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러므로 오늘 왜 우리가 기뻐하겠습니까? 하나님의 통치, 곧 자유요 구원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기뻐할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신앙의 관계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시도록 나는 그분에게 순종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까? 안 그러면 내 예배는 예배고 말씀은 말씀이고 목사님 이야기는 목사님 이야기고 예언은 예언이고 나는 내 생각 my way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대단한 성도님들네. My way가 있죠. 다 고집, 자존심 있어요? 없어요? My way 간다니까. 목사님 그건 그렇고요. 갑니다. 아니 수많은 사람 상담을 하잖아요. 자기 잣대가 있어. 잣대. 잣대에서 수긍해 해놓고 가서 그 선에서 안 벗어나더라고. 나를 통치하시도록 순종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오직 하면 우리 주님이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우리 안에 들어오고 싶은데, 나는 너와 더불어 먹고 싶은데, 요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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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똑같은 거지 뭐.
요거. 그러므로 여러분은 죄악의 종, 사단의 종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자유인이 될 수 있다. 무엇을 선택할래요? 물어본 내가 바보지. 무엇을 선택할래요? 자유. 할렐루야. <laughs> 자유 해놓고 뭐합니까? 또 요래해. 죄악의 종, 사단의 종으로 가고 있다 이 말이야.
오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단으로부터 자유롭게 되신 줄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전에는 우리의 주가 누구냐? 사단이었어요. 나의 남편이 누구냐? 사단이었어요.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를 권리, 권리를 가진 자가 누구였습니까?
사단이.
옛 남편, 다섯 남편이었다면, 사단이었다면. 그러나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시며 율법으로 더 자유롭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진리로 여러분을 자유케 해주신 줄 믿으시면 아멘.
아멘.
자유케 해주셨습니다. 다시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어느 날 보면 쑥 가 있어요. 또 어느 쪽으로 가 있어요?
예?
사탄인 쪽으로 가 있어요? <laughs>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해서.
쓱 쓱 가 있죠. 그죠?
네.
빨리 빠져나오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영혼의 자유가 뭐냐? 여호와께서 통치하도록 해야 된다. 오늘 여러분의 영혼을 여호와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자유의 날개를 달았어요. 자, 날개가 얼만큼 나왔는가 한번 만져보세요. 나왔어요? 걸려요? 날개 있어요? 물이 젖어 있어요? 기름이 젖어 있어요?
기름이요.
기름이 젖어 있어야 되지요?
네.
비 맞아가지고 쭉 쳐져버리면 날도 못해. 예? 할렐루야. 자, 두 번째는 진리로부터 진리로 인하여서 자유케 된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진리로 자유케 된다라는 것은 뭐냐면은 무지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거예요. 옛날에는 여러분 무지했죠?
네.
하나님을 알았습니까? 몰랐잖아요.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잘났다고 자기가 배운 학력, 지식, 세상의 모든 끈을 연결하고 자기가 어떻게 해보려고 한다고 해요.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면 무식자입니다. 그래서 진리, 변하지 않는 진리, 이 진리가 여러분, 여러분 자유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흑암이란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의 보좌에 흑암이 드려졌다 했죠. 이 절에 그죠? 이, 이 말은 이해가 안 가는 말이죠. 그죠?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의 무지한 세계, 곧 죄로 말미암아 무지한 세계에 하나님의 구름이 나타나 있는 모습을 이 절에서 말씀한다. 그래서 구름과 흑암이 그에게 둘렀다라고 하는 그 말에서 흑암이 도대체 하나님과 무슨 상관인가? 흑암이.
그것은 구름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구름이란 바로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흑암이란 무지와 죄의 상태를 가리켜 말한다. 그러므로 흑암이 무지와 죄의 상태로 구름을 보낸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것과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인 진리를 보낸 것을 말한다, 이 말입니다. 구름이 돼서 뭐가 나옵니까? 구름이 오면 뭐가 와요? 비가 오잖아요. 그러니까 저, 저 하늘에서 비가 돼, 비는 물이잖아요. 비가 되어서 떨어졌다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셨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진리로 오셨다. 그래서 사람이 사단에 붙잡히고 죄에 붙잡히면 진리를 모르게 되어 있어요. 도대체 나라는 존재가 어디서부터 와서 무엇을 위해 살다가 어디로 어떻게 가야 되는 줄 모른다 이 말입니다. 천지분간을 뭐라고 삽니까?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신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령이 그 안에 있으면 신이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지혜를 가지고 있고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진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 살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땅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고 오늘 날개를 달고 저 독수리처럼 땅 아래를 지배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독수리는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짐승들을 다 잡아먹을 수 있잖아요. 그죠? 낚아채서, 그죠? 그런 능력이 있다면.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날개를 붙여주고 싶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모르면은 죄가 무엇이고 의가 무엇인지 모른다. 사단에게 붙잡힌 흑암, 흑암이 둘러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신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어떻게 하시는 분이신지를 모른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육체의 본성을 따라서 죄의 세력과 세상의 풍속으로 살다가 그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죽음이에요. 그리고 영영한 지옥에 던져지게 되는 것이 결국 무엇입니까? 무지의 결과다 이 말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만 해도 벌써 지금 칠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도 예수 안 믿어요, 요즘. 예? 십오 퍼센트. 그 중에서도 떨거지들이 많이 있잖아요. 덜랑달랑 덜랑달랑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구원이라 있겠어요? 이 무지의 결과로 어디로 갑니까? 지옥불에 던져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무지가 죄를, 그 죄가 죽음을 불러오는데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진리가 주어짐으로 말미암아 무지로부터 진리를 선택하고 하나님을 따르게 만들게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안에서도 두 가지 상태가 있습니다. 무조건 겁먹기 또는 또 하나는 무조건 강심장. 둘 다 어디서 오느냐? 무지에서 온다. 무지에서.
맞아.
무대포, 그죠? 도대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엄위를 모르기 때문이다. 어제 차 타고 오다 보니까 버스 안에 갱외 교회라 하더라. 갱외. 하나님을 경외한다. 야, 발음하기도 힘들어요. 경상도 사람은 경외, 경외하다.
경외.
경천애인이 아니고요. 경외, 왜 하나님을 높입니다. 발음하기도 힘들어요. 나는 갱희교회, 우리 친구 목사님 교회인가 했더만 갱외 교회더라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몰라요.
경외, 경외, 경외.
경외.
그게 이렇게 어려우신가 보다.
발음이 안 되는 걸 어쩌란 말입니까?
<laughs> 경외, 경외.
쌀, 쌀 보고 살.
살. 대통령도 그러시더라고. 대통령도. 대통령이라니까 우리도 그래도 돼.
그래서 신앙생활 전체, 영혼 전체에 있어서요, 하나님의 진리가 무지와 죄악으로부터 나를 자유하게 했다, 이 말. 할렐루야. 자유하게 됐죠, 여러분? 그래서 날개가 얼만큼 자라는가 만져보라고. 날마다 날개가 내가 자유함을 누리고 있나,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내가 뭐요? 자유함을 누리고 있는가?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말씀을 믿을 때 또 말씀을 깨달을 때 여러분의 영혼은 자유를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제 세 번째는 뭐냐? 주님의 영으로 자유케 됐다. 즉 성령의 자유를 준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성령은 무엇으로도 우리에게 자유를 줍니까? 죽음과 죄로부터 자유를 준다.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의 생명을 줍니다. 부활의 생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항상 그 죽음의 공포, 죽음의 노예였던 우리로부터 죽음으로부터 영생을 얻은 자로서의 영생의 자유인이 되게 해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자유를, 자유를 얻었습니다. 자유를 얻었어요. 그러므로 정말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은 제일 먼저 변화가 뭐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죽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오늘 죽어도 할렐루야 아멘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아이고, 나는 백이십 세까지 살 거예요.
아니요.
많이 사시길 바랍니다. 저 우리 저 저는 저 뭡니까 저 송해 선생님, 그분처럼만 살면은 지금 그분이 뭐 구십다섯,
여섯, 다섯인가 여섯.
여섯 대죠? 그분처럼만 살면 그 나이 먹어도 살아도 돼요. 정정하시죠. 건강하시고, 그죠? 그렇게 못 살 편은 빨리 주님 품으로 가시는 것도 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죽음에 대한 자유함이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아멘.
천국을 사모합니까?
아멘.
그랬으면 우리의 죽음은 곧 내가 바르게만 믿고 하나님을 신뢰했다면은 그, 그 신앙만 있다면 어디로 갑니까?
천국.
축하할 일이죠. 축하할 일. 할렐루야 아멘. 아쉬워하지도 말고.
아멘.
예? 그래서 다 저는 장기를 다 서울대학에 다 기증 다 해버렸어요. 다 해체시켜버려요. 다 주고 가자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다 주고 가요. 혹시 안 하신 분이 있으면 신청하셔서 다 주고 가시길 바랍니다. <laughs> 또 목사님이 또 하랬다고 또 억지로 또 하고 저 가서 또 다른 소리 하, 하면 안 되고 감동이 오신 분만 하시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사모하고 소망했던 아버지 품에 가는 거예요. 나의 신랑한테 가는 거예요. 진짜 신랑한테. 그러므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길 원하시, 원한, 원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그러나 그 전에는 모든 공포와 염려가 어디에서 왔습니까? 죽는다는 것부터 온다 이 말이에요. 죽는다는 것부터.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순교할 일이 있어서 생기거든 당당하게 예수 그 이름을 외치면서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 이럴 때는 두 손 들고 아멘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할렐루야. 예? 복음이 영혼에, 영혼에게 전할 때 하나님의 진리를, 진리가요, 정말 기가 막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둠의 영에게 붙어있던 어둠의 영들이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들이 여러분에게 일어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날개를 달아주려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는 것은 구원의 모든 표현이다 이 말입니다. 사단에게 죄와 죽음에 노예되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 속에 들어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가 되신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 통치하신 것을 기뻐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치하는 것. 그런데 사실 우리가 원하고 소망하는 것이 하나님이 내 안에서 통치해 주시기를 원하시잖아요. 사실은 그죠?
네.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내 것을 안 버리니까 그분은 이 안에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못 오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를 통치해 주시기를 원하시면은 내 안에 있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버려야
알기는 잘 알아요. 알기는 잘 알아요. 이걸 가지고 육십 년을 버텨왔어도 아직까지 못 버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게 얼마나 사단이 우리에게 우리를 못 살게 하는 겁니까? 유혹이고 미혹이고 사단이 그렇게 우리를 붙들고 있다.
아멘.
욕심이 생기고 염려가 생기고 근심이 생기고요. 맡겨드릴 못하니까요. 그래서 이, 이 나이까지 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맡깁시다. 하나씩 하나씩 맡기다 보면 온전히 다 맡기는 거예요. 여러분, 연애해봤잖아요. 남자에게 여러분, 응? 신랑인 남자한테 처음 맡길 때 하나, 처음부터 왕창 다 맡겼습니까? 하나 하나 맡기다 보면 아, 나 이제 니, 니 알아서 해라. 그때부터 무슨 옷 입고 다녀? 몸빼바지 입고 다니는 몸빼바지. 그러면 또 신랑이 별로 안 좋아져요. 남편들이 퇴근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장 이쁘게. 우리 사모가 이러더래. 일주일 내에 혼자 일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모시러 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덜렁덜렁 가는데 그래도 가장 이쁜 모습으로 오래. 그래서 어제는 제가 머리에 염, 염색하고 가장 좋은 옷 입고 가서 다 이쁘게 보이려고.
당연한 거지 그래.
그래, 당연한 건데 이때까지 그냥 뭐 대수롭지 않고 덜렁덜렁 다닌 거야. 아니라 이 말이죠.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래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 주님이 여러분을 통치하고 싶다. 그것을 원하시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내 것 때문에 통치를 못하게 가로막고 있다. 우리 주님 우리에게 날개를 달아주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영혼의 자유를, 자유란 왜 날개인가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의 자유함을 누리고 싶죠, 그죠?
아멘.
왜 날개를 합니까? 날개가 자유에 대한 상태. 날개는 마음껏 날잖아요. 할렐루야.
네.
날개는 다른 땅의 짐승이 땅이라는 제한, 제한된 것 때문에 묶여있다면 날개는 어떻습니까? 이 땅을 초월해서 하늘 공간 가고 싶은 곳 어디라도 다 날아다닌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날개 달린 것 중에서 날지 못하는 것이 뭐가 있어요, 여러분?
닭, 에버,
닭.
오리,
닭은 뭐로 만들어 먹어요?
치킨.
날지 못하니까 어떻게 해요? 치킨. 프라이 치킨.
<laughs> 좋대.
프라이 치킨. 응?
선미가 제일 좋아하는 거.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 우리들에게요, 영적인 비유로 영적인 실존의 날개를 여러분에게 주시려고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맡겨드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신앙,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 해도요, 얼마나 죄와 세상에 붙잡혀 있는지, 사랑과 그 죽음에 붙잡혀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것으로부터 조금만 더 높은 날개를 단 신앙을 다하여 여러분의 영혼의 자유를 주시고자 주님이 이 말씀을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날개를 다 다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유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아멘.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맡겨야 돼요. 말씀 앞에 주님께 맡깁시다.
아멘.
그러면 날개가 점점 더 자라나서 하늘 높이 날아다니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혼의 날개를 달아주시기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리 가운데 우리를 거하게 하시고 영혼을 자유케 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모두 주님의 영으로 자유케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진리가 자유케 하고 여호와께서 나를 통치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다스릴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옵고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